오늘은 캔들 만들기 해볼게요. 우선 캔들 용기를 깨끗하게 닦아주었어요. 바닥에 종이 또는 포장지, 비닐 등을 깔면 좋아요. 오늘 사용할 왁스는 소이왁스 중 하나인 골든 왁스입니다. 골든 왁스는 발향이 잘 되고 굳는데 오래 걸리는 특징이 있어요. 캔들 심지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용기 사이즈에 맞춰 사용해야 돼요. 심지에 심지 스티커를 붙여주었어요. 심지 스티커는 강력한 걸 추천해요. 심지를 용기 가운데에 꽉 붙여주세요. 뜨거운 왁스를 부었을 때 심지가 떨어지면 곤란해집니다. 왁스를 부은 후 심지가 떨어지는 것을 마땅히 개선할 방법을 모르겠어요. 점착력이 센 스티커를 고르고 핀셋으로 꽉 눌러 붙여주었어요. 그리고 사용 후 심지가 길게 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심지탭을 여유있게 구매하여 고정 후 심지 스티커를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의 심지로 여러 개의 캔들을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사용한 왁스는 골든 사육사 왁스예요. 향을 섞기 위해서 팔십에서 팔십오 도 정도에서 작업을 시작하고 향은 팔 퍼센트 정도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용기에는 육십오 도에서 칠십오 도 정도에 부어줍니다. 골든 왁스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구입 시 상세 페이지 확인 부탁드려요. 붓는 온도는 육십오에서 칠십오 도인데 육십오 도에 가까울수록 저는 표면이 매끄럽게 나오더라고요. 캔들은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붓는 온도, 용기, 바람, 향료에 따라서 결과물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까다롭고 컨트롤하기 어려워요.
하지만 취미로 내가 사용할 정도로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향료를 넣고 몇 분가량 아주 많이 잘 섞어야 해요. 온도가 되면 용기에 천천히 부어주세요. 그런 다음 심지 고정대나 나무젓가락, 막대기 등을 이용하여 심지를 고정시켜 주세요. 심지 고정대는 생각보다 고정이 잘 안됐고 나무젓가락에 찝는 방법은 심지가 잘 떨어졌어요. 이 방법도 심지가 잘 고정되진 않아요. 그래도 중앙에 고정하려고 노력은 해봅니다. 짜투리 캔들이 많이 남아서 활용해 보려고 녹인 왁스를 용기에 발라 붙여주었어요. 이런 방법으로 허브를 붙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어요. 허브나 시나몬 등은 연소 시 불 붙을 수 있으니 꼭 조심하셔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 캔들 왁스가 굳고 심지는 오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정리하면 완성이에요. 골든 왁스는 표면이 고르지 못할 때가 많아요. 이럴 땐 히건이나 드라이기로 녹여서 해결하거나 이중 붓기를 해요. 연소하다 보면 심지가 길게 남곤 하는데 심지는 오 밀리미터 정도로 다듬어 사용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녹았다 굳었다 하는 부분이 많아져서 발향에 나쁠 수 있어요. 연소 시 표면이 다 녹을 때까지 태운 후 꺼주셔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가운데 부분만 터널처럼 타들어가는 터널링 현상이 생깁니다. 그리고 캔들이나 방향 제품을 태운 후에는 꼭 환기를 시켜주셔야 해요. 캔들을 끌 때는 윅디퍼 등을 이용하여 심지를 왁스에 담궈서 꺼야 좋아요. 불어서 끌 때 나오는 연기에 그을음이나 유해 성분이 많다고 합니다. 오늘도 영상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